예, 안녕하세요. 농구 리뷰어 마스터욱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지갑을 털기 위해서 4월달에 4월 1일에 국내에 발매되는 컬러들을 제가 실물로 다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 뿐만 아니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진짜 요즘에 많은 질문이 있었던 ZOOM GT CUT 국내 발매 소식, 그리고 줌코비6 프로트로 새로운 컬러 발매 소식도 제가 한 방에 다 정리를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다음 달에 발매되는 이 녀석들과 엄청난 아이들을 여러분들이 먼저 소식을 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셔가지고 이런 신상 소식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농구화들은 훅시티, 농구의 성지 훅시티의 도움으로 여러분들께 실물을 보여드리게 된 거니까 4월 1일에 다 발매가 돼요. 그러니까 4월 1일에 이런 것들 구매하실 때 훅시티 가셔가지고 구매해 주시는 것도 센스, 예, 그런 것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PG5 소식을 한번 볼까요? 예, PG5는 지금 4월 1일에 Bred 컬러가, Bred 컬러. 야, 이거는 이제 언젠가부터 모든 신발에 다 나오는 컬러가 됐어요. 건빨, 예, Bred 컬러가 발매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이 좀 되어 있고요. outsole도 딱 빨간색. 그래서 Bred, 예, 건빨이에요. PG5는 더 이상 뭐 얘기할 필요가 없죠. 그냥 나오는 족족 거의 품절이 될 정도로 많은 분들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Bred 컬러 기다렸던 분들 4월 1일에 발매되니까 나오면 바로 get하는 거. 몇 번 얘기했어요. 나올 때 사지 않으면 다시 다시 나오지가 않습니다. 원하시는 컬러가 나오면 바로 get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PG5 요 컬러가 나오고, 두 번째로는 줌프릭, 줌프릭2. 사실 줌프릭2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진짜 이번 컬러는 잘 나왔죠. 보이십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이런 컬러가 올스타 컬러죠. 근데 야, 진짜 대박, 실물 대박입니다. 이거 색깔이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런 디테일들, 그리고 outsole 디테일, 이건 진짜 이쁘네요. 잘 나왔어요. 그래서 줌프릭2 좋아하시거나 줌프릭2를 내가 구매 리스트에 놨던 분들 4월 1일에 발매됩니다. 어디서? 훅시티에서 발매되니까 이런 것도 좀 보셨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잘 나왔어요. 그리고 카이리 세븐, 제가 바톡이랑 제 블로그 인스타에 올렸더니 많은 분들이 이거 보시고 국내 언제 발매되냐고. 예, 바로 건금입니다. 그래서 금색이 조금 좀 부족하긴 한데 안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swoosh가 되어 있고요. 힐 컵이 좀 매력적이죠. 힐 컵이 이렇게, 이런 힐 컵은 양쪽을 다 같이 보여드려요. 힐 컵이 매력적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예, 그래서 카이리 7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좀 플레이어들에게 인기를 받고 있죠. 제가 요즘에 픽업 게임이나 요즘 많이 돌아다니면서 농구하는데 진짜 카이리 7 신고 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 검은색과 금색 살짝 조합으로 이렇게 카이리 탁 나오니까 이 녀석도 카이리도 궁금해하시던 분들, 까만색에 금색 좋아하시는 분들, 예, 4월 1일에 발매되니까 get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르브론 컬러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르브론 18 컬러인데 원래 이게 외국에서는 GS 사이즈만 발매가 된다라고 해서 나왔던 녀석이에요. 그래서 저도 그냥 뭐 대수롭지 않게 보고 있었는데 성인 사이즈가 나왔어요. 예, 그래서 글로벌 발매가 성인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국내에는 요 컬러가 지금 이렇게 찰고무 느낌 벌써 옵니다. 찰고무에. 그래서 요 르브론 18 좋아하시는 분들 이 컬러도 발매가 되니까 보셨다가 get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잠깐 공개를 했었죠. 아시죠? 제가 엊그저께 라이브를 쏘면서 잠깐 보여드렸던 카이리 로우 4입니다. 그래서 먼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공홈에서 사라졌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4월 1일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한 가지 컬러는 블랙. 예. 라이브 때 많이 보여드렸지만 다시 보여드리는 블랙 컬러. 이렇게. 그래서 앞쪽 힐 컵도 이쁘게 생겼어요. 힐 컵이 이쁘게 생겼고, 그죠? 그리고 바닥. 바닥은 한 비교를 해볼까요? 그냥 기왕에 카이리 7이 있으니까 outsole 뭐 궁금해하시는 분들 거의 똑같아. 아, 이건 똑같은 거네요. 뭐 거의 똑같은 게 아니고 똑같은 outsole이네요. 그죠? 예, 똑같은 outsole. 사이즈가 이렇게 느낌 보면은 예, 이렇게. 그래서 똑같은 outsole을 구비하고 있고, 그리고 민트를 마저 보여드린 다음에 제가 이미 며칠 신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후기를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자, 민트 컬러. 라이브 때도 이 컬러 보여드릴 때 난리 났었죠. 진짜 예뻐. 실물 진짜 예뻐. 예, 마스터욱 유니폼과 입거나 아니면 <laughs> 민트랑 같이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닥도 와 엄청난, 예, 안쪽도 이렇게 주황빛 들어가서 일단은 먼저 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로우에 대해 잠깐 말씀을 드리면 사이즈는 정 사이즈 괜찮습니다. 근데 길이감이 꽤 있어요. 그리고 발볼도 보시죠? 여기가 좀 넓은 편이라서 카이리 7처럼 여유가 있습니다. 카이리 7 같은 경우는 제가 정 사이즈로 추천을 드렸지만 개인적으로 핏하게 신는 분들 반다운도 가능하거든요. 얘도 비슷한 크기예요. 그래서 예전에 로우 시리즈만큼 무조건 반다운 각은 아닌데 정 사이즈를 추천을 드리지만 어쨌든 약간 커요. 그래서 발볼 있으신 분들 정 사이즈. 나는 무조건 굉장히 발끝까지 타이트하게 신어야 돼. 그러면 반다운 정도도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초반에 힐 슬립이 약간 있는 것처럼 살짝 들립니다. 근데 한두 번 뛰어서 유연해지면 충분한 좋은 피팅을 제공하고, 좀 아쉬운 점이 쿠실론 쿠션이 생각보다 느낌이 많이 안 와요. 그래서 이건 신으면서 착화 리뷰는 다음 주에 준비를 하겠지만 제가 신으면서 계속 인스타에다가 업로드하면서 어떤 느낌인지 이런 것들 해드릴 거고, 어쨌든 그래도 진짜 뭐 깔 게 없는 카이리의 어떤 그런 느낌으로 똑같이 나왔습니다.
일단 4월 1일 이렇게 발매되는 컬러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도 얘기했듯이 마음에 드시는 컬러 바로 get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해하셨던 ZOOM GT CUT, 이게 국내 4월 달에 중순에 발매가 됩니다. 날짜가 정확히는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정확히 모르는데 4월 달에 국내에 발매가 확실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가격도 저는 지금 직구를 했습니다. 이 영상이 나가고 났을 때 저는 중국에서 직구한 신발 아마 받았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긴 할 텐데 저는 30만 원 들어갔거든요. 근데 국내에는 20만 원 초반에 20만, 21만 원, 20만 원 뭐 이런 식의 그 정도 대에 발매가 된다고 하니까 엄청난 혜자죠. 기다리시는 분들 곧 나올 거니까 소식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또 4월 중순에 발매될 녀석, 그리고 4월 1일 초반에 발매될 녀석 중에 PG5 지금 영상 띄워드릴게요. 이미지 띄워드릴 텐데 PG5 된장 컬러, 지금 보시는 된장 컬러도 국내에 곧 발매가 됩니다. 그리고 국내에 4월 달에 드디어 줌코비6 프로트로 지금 보시는 댄솔 컬러가 발매가 된다 그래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런 소식 어디서 봐? 여기서 봐야지. 그래서 또 난리가 날 거예요. 이 댄솔 컬러 화이트에 약간 옐로우인데 블랙 옐로우가 나올지 화이트 옐로우가 나올지 글로벌은 둘 다 발매가 된다 그랬어요. 4월 14일, 15일쯤에. 근데 국내에는 둘 중에 어떤 게 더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둘 중에 하나가 나올 거니까 빠르게 또 이런 소식들 기다려서 알람 떠서 봐주시면 제가 하여튼 이런 것들을 빠르게 하여튼 업데이트로 하겠습니다. 4월달에 나오는 이 모든 신발들의 스케줄이 이렇게 진행이 되니까 여러분들도 구매 리스트 잘 올리셔가지고 여러분 마음에 드는 농구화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농구화 리뷰로, 얘네들 리뷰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